지금 이걸 갖다가 놓고 <clears throat> 현 사태를 갖다가 뭐 예를 하나 들어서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요사이 무슨 무상 뭐 뭐 무상급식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무상 뭐 뭐 하라고 하는 것이 여야 간에 지금 시끄러운데, 언론이나 온 데서 이걸 비판하거나 뭘 하는 거 보면 전부 세금 문제와 결부시켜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금 문제가 큽니다. 근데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이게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사태는 이, 이, 이 어, 무상과 연결되는 사태는 단순히 세금 문제가 아닙니다. 무슨 문제냐? 절대적인 권력에 순응하는, 순응하는 인간을 지금부터 만들어내는 겁니다. 모든 것이 국가에 의해서 세금을 가지고 하는지 간에 뭘 하는지 간에 국가에 의해서 무상으로 지원을 하는데 그 국가에 대해서 감사하게 되고, 그죠? 따라서 국가에 대해서는 비판을 안 하게 되고 저항을 안 하게 되는데, 그 국가를 목표로, 그렇게 목표로 하는 그 국가가 뭐냐?
조금 기다려, 다 됐어.
그게 북한 체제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들어왔을 적에 저항이 없는 인간들을 맺는다라고 하는 것이 저희에 깔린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것이. 뭐 여기는 저 오늘은 이 성토대회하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옳소 소리를 좀 참고해 주세요. <laughs> 자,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이 아까 이 물이 불구물이 하게 된다고 했죠? 그 전 단계를 갖다가 제가 하나 빠뜨렸는데, 그게 그렇게 될 때까지 전 단계가 크게 있었습니다.
어, 지금 다시 씨지, 그럼 씨지비에스 참깨 라이브 대신에 C, 씨지비에스 다시 라이브로 이어봐라.
그게 뭐냐? 오공말기에 있었던 건국대 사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미문화원 점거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이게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C, 소문자로 C,
의식화된 학생들을 수천 명을 갖다가 그때 전면으로 노출을 시켰습니다.
C, B, S 다시 라이브. 그 참깨 라이브 대신에 응?
노출을 시켜가지고 전부가 체포되도록, 체포돼 가도록 그 작전을 갖다가 꾸민 겁니다.
그거 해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마르크시즘의 논리에 따라서, 소위 변증법의 논리에 따라서 양이 질로 변해버립니다. 그것이 건국대 사건이고 미문화원 사건입니다. 그 후에 열매를 갖다가 맺게 한 것이 뭐냐? 임수경의 방북 사건입니다.
이것이 전부 다 지하본부에서 어, 평하고 전부 다 연계가 돼가지고 조작이 됐던 것이고, 그 비용은 누구라고 하면 여러분이 다 알 수 있는 정치인이 그 비용을 담당했다 하고 이렇게 합니다. 자, 이것이 이제 지금 전교조 문제라고 하는 그 것의 주로 배경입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을 <laughs> 오 분 동안 받았는데 시간이 좀 미안합니다만 양해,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이, 이 그동안에 어, 여러 가지 참 이상한 경험을 갖다가 했습니다. 과거에 한 십수년간 통일이라고 한 말이 그만 증발돼버리고 말 없어져 버렸어요.
대신에 아니다, 그 저기 아까 그 생방송 소리는 바꿔야 된다.
평화 공존이라고 하는 식으로 이것만 남게 됐어요. 어느덧 평, 통일이라고 하는 것은 없어져 버렸어요.
아, 씨티비에스
평화 공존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것도 여러분이 확실하게 아셔야 됩니다.
씨티비에스
이 단어는 레닌이 처음 썼던 단어입니다.
다시 라이브.
혁명을 하고 위험에 처해지자 살아남기 위해서 평화공존, coexistence라고 하는 것을 내세웠던 겁니다.
그거만 바꿔라. 근데 바꿔가지고 오케이 해라.
지금 북이, 자, 우리 연평도니 이렇게 쏘아놓고 또 뭐 대화하자 뭐 어쩌고 샀죠? 평화공존책으로 또 나가는 겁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근데 여기에 평화공존 말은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여기에 놀아놨다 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것이, 왜 이것이 가능하지 않냐 하는 것은 체제가, 정치체제, 경제체제, 문화체제, 모든 체제가 비슷하거나 같을 적에는, 같으면서 이 두 개의 다른 집단으로 나눠져 있을 때는 평화공존이라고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얼마더라? 서버에서 신 신고 안 받는다고.
가능해요. 이질적인, 전혀 다른, 전혀 다른 이질적인 체제가 있으면서 한쪽이 혁명적인 전쟁을 갖다가 기한다고 할 적에 평화공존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기반술이고 또 그걸 당하는 쪽에서는 이게 불가능하다고 하는 인식을 갖다가 해야 된다. 근데 이 평화공존 등에 대해서 언론이 얼마나 또 동조를 갖다가 했어요. 근데 평화공존이 뭔지 모르고 언론은 또 이제 쓰는 겁니다. 말이 좋으니까 뭐 전쟁 아닌 게 좋지 않느냐. 전쟁 아닌 게 좋지 않느냐. 저쪽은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쪽은 전쟁 아니라고 그래요. 뭐가 터지고 뭐 어떻게 해야 전쟁이라고 생각해요. 이 전복 전쟁이라는 게 묘한 겁니다. 그러니까 전교조랑 한, 한다든지 지금 온데 꽂혀있는 이걸 갖다가 해방 이후 용어로서 혹은 소련 혁명 이후의 용어로서 뭐라고 그럽니까? 오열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오열.
정규 군대 옆에 이 소대가 가면 사열로 가죠. 옆에 한 열이 따라가는데 이게 정치부대입니다. 이걸 오열이라고 그래요. 네. 이제 그 용어도 전부 다 잊어버렸어요. 오열에 의해서 지금 이게 대한민국이 포위되어 나가다시피 하는 이런 양상이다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대놓고 무슨 평화 공존이고 뭘 얘기하느냐. 어떤 전쟁이냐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인식을 갖다가 해야 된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되면 언론 문제를 또 거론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냉전이 끝나고 모든 언론이 이제 군사력은 무용지물이 되고 지금부터는 경제전쟁의 시대로 들어간다 하는 식으로 구십일 년 이후부터 대대적으로 언론이 썼던 것을 여러분이 기억할 겁니다. 저는 그 당시에 이런 정신 빠진 어? 치매에 걸린 언론들이 어딨냐. 군사력이 무용지물이라? 한국이 어느 나라라고 강대국들이, 강대국 몇몇 나라가 얘기하는 그런 흐름도 앞으로는 중요하다고 얘기를 한 걸 갖다가 가지고 이제는 군사력은 무용지물이고 그거는 생각할 것도 없고 이제부터는 경제전쟁이다. 이런 식으로 머리를 갖다가 전부 다 오도를 갖다가 했을 뿐만 아니라 벌그무리한 물이 더 붉어지도록 분위기를 갖다가 만드는데 지대한 공헌을 했어요. 그 다음에 천안함 사건이라든지 연평도 사건이 일어나고 또 그동안에 북한, 북한이 여러 가지로 이쪽에 대해서 도발을 하고 했는데 이 일반 국민들이나 언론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들이 또 하나 있습니다. 경제력이 강하다고 한국이 물론 이북하고는 지금 몇십 배 일의 차이가 어, 나는 경제입니다만은 그 경제력이 우리가 강하기 때문에 그 걱정할 거 없다라고 하는 이런 안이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경제력하고 군사력하고는, 군사력하고는 혹은 군사적 위협하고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습니다. 아무리 경제력이 강하다고 하더라도 싸울 의지가 없으면 그게 무슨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또 이북이 뭐가 있어서 잘 살아서 핵 문제를 핵을 갖다가 만들고 미사일을 만들고 합니까? 그렇지는 않아요. 경제력하고 군사적인 측면이라고 저, 라고 하는 것은 전혀 별개의 문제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살아서 내가 싸워봤자 뭐 그 상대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저항 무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대단한 착각입니다. 여러분도 제발 그 생각은 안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북이 삼 대를 갖다가 계속하는 것을 갖다가 보고 어 뭐 왕조 체제다 무슨 뭐 뭐 뭐 온갖 이름을 갖다가 다 붙인, 이게 적당하게 확실하게 이름을 붙여야 그, 어, 상대를 대상을 갖다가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이름이 형용사로 붙여진 것 뿐입니다. 지금 왕조 체제라든지 봉건 체제라든지 뭐 뭐 하잖아요. 예. 근데 여러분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걸 갖다가 지금 저게 공산주의 체제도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무계급 사회라고 하는데 계급은 저쪽이 신세계의 계급을 권력에 의해서 규정하고 있는 사회입니다. 우리하고 다릅니다. 이게. 예. 그 이걸 계급사회라고도 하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해서요. 계급사회라고 하기도 어렵고 이십 세기인데 이걸 왕조사회라고 하기도 어렵고 이 뭐라고 학문적으로도 규정하기가 쉽지 않은 대상입니다. 그런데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제, 제 판단으로서는 한 가지로 간단히 규정된다고 생각합니다. 뭐냐? 전체주의입니다. 전체주의. 이십 세기 냉전으로서 종결을 갖다가 냉전이, 냉전의 종결과 함께 종결됐던 이 전체주의 체제가 더 극성을 부리면서 북에는 여전히 남아있고 그 전체주의 세력과 우리가 싸워야 되는 위치입니다. 그런데 싸워야 된다고 하지만은 이게 참 어렵습니다. 왜 어려우냐? 자유민주주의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라고 하는 것이 저쪽에서 판단을 하는 경우에는 무기가 됩니다. 그것이 무기가 돼요. 자, 언론 자유. 좌가 좌측인, 좌적인 얘기를 갖다가 하는데 그걸 막는다고 그러면 대한민국은 언론 자유가 있는 나라 아니냐. 그렇게 되죠? 언론 자유. 모든 것의 자유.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은 저쪽에서 역이용할 수 있는 가장 큰 무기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싸우겠냐 하는 것이죠. 어떻게 싸우겠냐. 어? 법관은 법과 양심에 의해서 판결한다. 그래서 엉뚱하게 판결을 갖다가 해놨는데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갖다가 파괴하는 판결을 갖다가 하는 경우에 여러분이 비판을 하고 판결을 갖다가 듣는 게 무슨 소리냐. 대한민국 국시가 삼권 분립이고 그리고 법관은 법과 양심에 의해서 판결을 했다. 무슨 잔소리냐. 솔직히 뭐라고 그러겠어요. 이거를, 이것이 무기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좌파한테는 무기가 되는 거예요. 북으로 봐서는 적이 파괴돼야 될 적이 가지고 있는 적의 손에 바로 쥐어져 있는 그 폭탄을, 그 폭탄을 역용해서 남의 손으로 파괴시켜버린다. 이 전쟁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싸움이 간단치 않다 하는 것이죠. 예. 그럼 이게 어떻게 싸워야 됩니까? 전체주의와 싸우려면 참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막 이 나중에 어떻게 싸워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은 어, 다른 분들 아마 이 발표에서 전부 다 나와 있는 것을 봐서 어, 그렇게 생략을 하겠습니다만, 한 가지 내가 예만 들고 막을 내려고 하는데, 옛날에 냉전 시기에 구라파에서 소위 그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일어나가지고 바람에 일어나가지고 <clears throat> 사이키델릭 뮤직이라고 하는 게 대유행을 했죠. 어, 요새는 뭐 사이키델릭 뮤직이라고 안, 안 그러고 락, 락 음악이라고 그러죠. 기타 치면서 그냥 이 그, 어, 뭡니까, 그, 또 미친 사람 같은 행동하면서 춤추고 뭐 정신 빠지게 흔들어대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소련이 가장 사회적인 기강이 흔들흔들하는 나라 이태리를 지목을 하고, 그 이태리 젊은이들이 그 락 음악에 빠지도록 대대적인 어, 마약 사용을 위한 자금을 투입을 한 일이 있습니다. 전의를 싸울 의지를 갖다 파괴시켜버리는 거죠. 요사이 한류다 뭐다 해서 젊은 애들만 난리 아니에요, 이게? 이게 안보로 생각하면요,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밑에서 뭐가 들어오는지 알 수 없습니다. 나로서는 그것조차도 의심하는 입장입니다. 어? 자, 그런 분위기다가 떼놓고 전교조가 아까 우리 저 이 뭡니까 박건 어, 위원장께서 이야기했다시피 콩이 팥이다 라고 해도 어떻게 돼 있어요? 뭘 알 수 있는 근거가 아무것도 주어져 있지 않은데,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상태가 우리 상태고 싸우기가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 네? 우리가 자랑하는 것이 그쪽으로서는 역용할 수 있는 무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 제 이야기는 이것으로 끝을 맺겠습니다.